오늘 그녀와 닮은 사람을 봤다. 순간 숨이 멎고 심장이 먹먹해지는 걸 느꼈다. 우연이라도 그녀와 마주칠 수 있기를 그토록 바랬었는데 그림자가 비슷한 사람만 봐도 이렇게 멍해지는 난 아직 준비가 안 됐나 보다. 어쩌면 정말 그녀였을지도 모르는데 그렇게 보고 싶던 그녀를 볼 수도 있었는데 여전히 난 늘 지나고 후회하고 있다. 아직 준비가 안 되셨나 봐요. 언제쯤이면 담담하게 그녀 얼굴을 바라볼 수 있을까요?